단면이 나오고 뒤로 못 들어가지. 이 경우는 대개는 이제 양면 인쇄할 때 단면이 한 면이 나오고 나서 뒷면에다가 인쇄를 하려고 다시 들어가게 되면 용지가 최초 출력되는 그 용지 패스하고 그 다음에 양면으로 다시 용지를 뒤집어 놓는 용지 패스가 다르기 때문에 그 나올 때 나왔더라도 뒤로 들어갈 때 안 들어가면 그 들어가는 부분에 용지 찌꺼기가 걸려 있거나 아니면 양면으로 밀어주는 롤러가 이탈됐을 때 하얀색 이 부품 아래쪽으로 이 양면 인쇄할 때 용지가 뒤로 백하는 공간인데 이 안쪽에 이제 용지를 뒤로 잡아당겨주는 롤러가 있거든. 그런데 저기 보자. 저기 뭐가 걸려 있는 것 같은데 일단 저거 먼저 확인해 보고 용지가 들어가는 방향으로 밀어 넣어서 이 뒤쪽으로 나올 거거든. 그렇지. 이게 나왔지. 양면 인쇄도 용지 걸린 거야. 야, 이게 현장에서 처리했어야 되는데 요즘 코로나 때문에 현장에 들어갈 수가 없으니 씨. 다시. 이게 뒤가 안 나오니까 밀어 넣어가지고 쟤를 앞쪽에서 뒤로 들어가는 걸 앞쪽에서 당겨버리면 양면 롤러가 이탈돼 버려가지고 일이 커져. 다행이네. 예, 될 것 같은데 얘는? 보자.